안녕하세요. 미술 읽어주는 남자 미술남입니다. 화양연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인생의 가장 행복했던 절정의 시기를 일컫는 말이죠. 유한한 삶을 사는 인간은 자신의 화려한 시기를 초상화를 통해 영원히 남기려는 욕망이 있습니다. 권력자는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부자는 풍요로운 현재의 삶을, 그리고 미모의 여인은 자신의 아름다움을 그림을 통해 영원히 남기고 싶어 합니다. 초상화는 사진이 표현할 수 없는 인물의 혼과 매력을 담아내기에 아주 매력 있는 장르입니다. 오늘은 십구 세기 말 천부적인 역량과 엄청난 노력으로 초상화의 최고 대가 반열에 오른 화가 존 싱어 사전트와 그의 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전트는 미국의 대통령 루즈벨트를 비롯해서 최고의 거부 록펠러의 초상을 그렸고, 아름다운 귀족의 부인들도 그의 초상화 그림을 받기 위해 줄을 섰습니다. 작품료가 무려 일억을 호가했다고 하니까 어, 가히 상상이 되실까요? 수많은 작품들 중 사전트가 최고의 초상화가로 발돋움하는 데 기여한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마담 X의 초상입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작품으로 뉴욕 메트로폴리탄이 소장하고 있으며 이백삼십오에 백십 사이즈의 대형 초상화입니다. 저는 메트로폴리탄에서 이 그림을 직접 감상한 적이 있었는데요. 대형 초상화였기에 압도적이었고 실제로 마담 X가 제 옆에 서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우아한 도도함이라고 할까요? 피렌체에서 출생한 사전트는 파리의 명문 미술학교에서 수학하고 스페인과 네덜란드를 섭렵하면서 역량을 키운 화가입니다. 특히 벨라스케스와 할스의 작품을 통해 알라 프리마 기법을 익혀 자신의 작품에 반영했죠. 알라 프리마 기법은 붓질을 빠르게 가져가며 간결한 터치를 하는 건데요. 이런 그림은 생동감 있는 느낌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거친데 거리를 두고 감상하면 살아있는 느낌을 줍니다. 인상파들의 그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전트는 자신의 역량을 동원하여 이 작품에 전념했는데 작품의 높은 수준은 물론 이 작품의 스캔들로 인해 더 유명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마담 X라는 작품명이 사람들의 호기심을 더 자극했습니다. 먼저 그림을 살펴볼까요? 검은색 드레스의 고혹적인 자태가 여인의 창백한 피부와 대조되면서 우아하면서도 품격 있는 자태를 보여줍니다. 목선에서 어깨에 이르는 곡선과 앞이 파인 드레스는 관능적인 느낌을 선사합니다. 모델 뒤의 공간은 절묘한 음영으로 공간감을 주고 특히 살짝 올라간 듯한 오뚝한 콧날은 우아하면서도 도도한 여인의 기품을 표상하고 있습니다. 그림의 모델은 프랑스 사교계 최고 미모로 손꼽혔던 마담 피에르 고트로입니다. 부유한 은행가를 남편으로 둔 고트로는 우아한 자태와 미모로 남성들의 선망이 되고 여성들에게는 질시의 대상이었습니다. 사전트는 이 년 동안 자신의 닦은 역량을 총동원하여 작품을 완성시켜서 천팔백팔십사 년 파리 살롱전에 출품했지만 세간의 평가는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림 자체의 평가보다는 모델의 주인공을 알아챈 사교계의 혹독한 비판이 이어지고 우아한 부인의 미모를 성적으로 묘사했다는 비판까지 이어졌습니다. 당시 전시된 그림은 드레스의 오른쪽 어깨띠가 팔까지 늘어져 있어 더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뒤에 수정된 것입니다. 급기야 이 그림의 모델 고트로까지도 이 그림을 외면하게 되고 결국 사전트는 파리에서 런던으로 도피성 이주를 하기에 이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런던으로 옮긴 사전트는 오히려 영국 귀족 사회로부터 환영을 받습니다. 영국뿐 아니라 미국에서도 사전트의 초상화를 찾는 신흥 갑부나 귀족, 심지어는 대통령까지 줄을 섰습니다. 마담 X의 초상에 심혈을 기울여 쌓은 역량이 자신의 초상화 경지를 높이는데 아주 좋은 자산이 되었을 거라고 봅니다.
마담 X의 초상은 천구백구십구 년 영화배우 니콜 키드먼이 패러디하면서 다시 화제에 오르게 됩니다. 미술남 구독자 여러분은 자신의 화양 열화가 언제라고 생각하시는지요? 그림 속에 이때 자신의 모습을 담고 싶지는 않으신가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